유비소프트 Connect Wrap Up. 나의 오 년 동안의 그 어쩌고저쩌고를 뭐 하겠다 이거 같은데. Generation 지산준. <laughs> 일 단일 호아너 사백사십구 명을 잡았다. 레인보우 식스지 뭐. You are a gunfighter. 아, 레벨 킬델 일 점 삼구, 이 점 이구 라티오 뭐 좀 뭐. 어, 이천오백육십이 시간 천삼백구십오 명의 친구들. 재밌네요. 재밌어요. 아, 나 근데 이거 다른 거 누르기 무서워. 누르다가 이거 이거 먹통 버그 걸려가지고 이거 먹통 걸릴 것 같아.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어어 어, 지금 위험했어 지금. 야, 이거 다른 거 누르지 마. 누르다가 friend 누르다가 자꾸 막 나 터져. 지금 또 안 돼. 지금 또 안 돼야.
Well done.
이거 friend 목록 창에 들어가지 마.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예, 조심해라 니들. 들어가는 <laughs> 순간 게임 껐다 켜야 된다. 근데 아 뭐 그 알겠고 왜 안 켜지냐고. <laughs> 어? 아니 알겠고 왜 안 켜지냐고. 유비 disconnect야. 앞으로 저는 유비 커넥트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무조건 저, 저희 방송에서는 유비 커넥트는 유니, 유비 disconnect예요. 아시겠죠?
Barricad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어, 왜 이래? 어, 아, 미안해. 유비 커넥트에 미안해. 아, 이거 뭐야? 아니, 아, <laughs> 요 저주를 퍼붓자마자 이 복수를 하네. 개 같은 거? 어? 야, 좋은 말 할 때 풀어라. 어? 좋은 말 디도스 풀어라. 아, 디스 걸었네. 아, 개빡치네. 레드팀 디스 걸었어 나한테. 아, disconnect! 어? Disconnect! 이거 어쩌라고! 어떡하라고! 아, 돌아버리겠네.
Op four located.
아니, 아, 아, 안 돼, 안 돼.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게임이니, 이게? 이게 게임이야? 아, 씨. 아, 왜 이래? 아, 아, 정말.
Ten seconds to insertion.
Spawn peek. 어, 이거 또 안 돼, 왜? 아, 왜 이거 또 안 돼?
Five seconds.
아, 마이크 왜 안 돼? 아, 진짜 이거 게임 짜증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Proceed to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또. 아씨. 아, 죽었잖아, 결국에. 아니, 하, 정말 짜증나, 미치. 짜증나, 진짜. 아, 짜증나, 정말. 짜증나, 진짜. 아, 내가 말 한마디 했어도 대체 안 뒤지는 건데. 아, 정말. 아이씨, 짜증나, 진짜. 껐다 켜, 씨. 뭐야, 대체. 아니, 아니, 마이크가 뭐, 뭐 문제 있어. 아, 뭐지? 아, 아, 잘 되는데 왜? 아, 나 참. 진짜 disconnect네. 아, 돌아버리겠다, 정말. 아니, 나 이거 왜 이거 안 되지? 나 이거 저번에도 그랬는데 이거, 이거 친구 왜 이거 안 돼? 나 이거 다인큐를 못 하겠네. 그럼 이거 앞으로 이거 어떻게 하면 좋니? 아니, 친구 창만 누르면 안, 안 없어지니까 내가 몇 번 누르는데 안 없어져, 안 없어져. 몇 번 누르고 계속 누르고 있잖아, 계속. 자, 이걸로 키라 이거죠? 나 겁난다 지금. 겁나 살짝. 일치사항을 찾을 수 없습니다. 이거 혹시 저한, 저한테 한번 초대 한번 해주시겠어요? 초대? 와, 됐다. 아, 진짜 금색창 어디 갔어, 이 개같은. 와, 이걸 언제 다 보고 있니? 죽여. 아, 정말. 아, 정말 일을 어떻게 이렇게 하냐 니네는 진짜. 아, 아, 아! 오, 오. 방해금지를 풀어보라고? 방해금지는 어, 여기서만 풀러, 풀, 여기서밖에 못 풀지, 방해금지는. 아, 와, 너무 기, 나 이거 방해금지를 안 끄면 안 되는데, 이거 그럼 계속 도나, 이거. 와, 진, 진짜 이렇게 해야 돼? 초, 초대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바꿔 다시 끄라고? 세상에 이렇게 불편할 수가 있나. 와, 근데 진짜 이거는, 이거는 진짜 너무, 너무한다, 이거는. 아니, 이건 너무 심했다, 이건 근데. 아, 나 이거, 이거 누르면, 누르고 싶은데, 아, 누르면 어떻게 될지 뻔히 알아. 아, 씨. 누르고 한 이십 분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 한번 기다려볼게. 이십 분, 아, 뭐, 지금 여러분들은 공감 못 하실 수도 있는 게, <laughs> 여러, 여러분들은 이렇게 막 천 명 있진 않잖아요. 저는 그냥 옛날에 막 좋다고 다 받았는데, 그러지 말 걸 그랬어. 아, 좀만 기다려봅시다. 아, 지금 이거 지워지지도 않고요. 뭐 써지지도 않고. 지금 친구 삭제되신 분 중에 나중에 또 시참할 거면 제가 친추 받을 테니까요. 너무 너무 뭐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아. 아.